지금부터 루테는 성으로 향한다. 적의 방비는 간단하다. 성문 공략을 위해 부대를 셋으로 나누어 작전을 진행한다. 좌익 부대는 서쪽 성벽에 올라 중앙 돌파의 기반을 마련하라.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것 같군. 박지않으 폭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다른 충차들이... 늙은 연기가 올랐다. 선적이 탐락됐다. 좋아. 이대로 성문을 돌파한다. 있니다 어떻게든 터지야. 결계가 쳐져 있어. 이대로는 성문을 뚫기 어렵습니다. 이으로 뛰어내렸습니다! 번독으로 말이냐? 도대체 아, 누가? 조심해, 미안 하네. 자네에게 맡기지. <laughs> 질리안 내가 아무 대책도 없이 기다릴 줄 알았더냐? 슈리트 그래서 넌 왕의 자격이 없다는 거다. 니네 애비처럼 말하 왕이 아니다. 아니, 나의 말로 진정한 로테란의 왕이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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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을 내려놔라 슈에트 이제 음. 끝이다 <웃음> <웃음> <윙크루>! <웃음> <웃음> 이건 악마의 힘 영혼을 팔았구나 슈에트 팔아? 아니 실리안이 힘은 내 것이다 나는 악마조차 지배할 수 있다 <laughs> 이제 이걸로 드디어, 왕이! 이놈이 네 있었구나. 실리안을 따르기에는 그 실력이 아깝구나. 어떠냐 진정한 루테란의 왕에게 충성하겠느냐? 그래, 멍청한 실리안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거냐? 그렇다면 내게 남은 건 죽음뿐이다! 너는 왕이 실리안그슈 <laughs> 헤리티를 쓰러뜨리다니 대단하군요. 이런 성격이 급하시네. 자리 시도 무대입정 대체. 의 주인이 저런 꼴이라니. 어떻게 된 걸야, 카모일? 노여움을 부시조 할 텐데 아직 다른 여흥거리가 있습니다. 시우리트를 죽인 녀석이 제법 재미있을 것니다 신나는 음. 다 대신 이만에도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알겠습니다. 전 신경쓰지 마시고 편하게 지시 <놀람> 이제야 제대로 싸워볼 수 있겠니? 슬리아나! 죽그 척종지제에 방해하다니! 슬리아나! 어, 슬 좋겠나? <laughs> 마수 군단장을 상대로 이 정도의 위력이라니. <laughs> 역시 패자의 검인가. 마 가만히... 기다렸던 때가 <laughs> 이제야 왔구나. <완가>. 마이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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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마수 군단장, 하, 힘이 넘쳐 흐르는지... 그렇게 경계하지 않아도 돼. 우린 서로 원하는 걸 얻었잖아. 마음껏 승리를 즐겼더라 지금은 아니라. <laughs> 저 악마, 뭘 꾸미고 있는 거지? 어쨌든 이걸로 긴 싸움이 끝났군 결국 다시 돌아왔구나 폐하! 무사하십니까? 슈헤리트는 어디에? 슈헤리트는 죽었다 그렇다면 폐하, 어서 왕좌에 올라 승리의 선포를 지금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저곳이 아니야 이것이 정말 승리인가? 이곳의 흐름피는 모두 루테란의 것인데. 감상에 젖을 때가 아니야. 루테란의 후예들이여, 싸움은 끝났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수많은 이들이 쓰러졌다. 영광의 벽이 붉게 물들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싸웠는가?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을 위해 싸웠다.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이곳은 기사의 나라 루테란이고, 그대들이 곧 루테란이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쌓아 올리자. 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라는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이 새로운 两年内。